예, 야구복은 오늘 처음으로 입어봤는데 착용감이 좋은 것 같아요.
그때, 네.
옷은 역시 착용감이죠. 그럼 옷은 역시 착용감이죠.
아까부터 참 번호가 굉장히 독특하시더라고요. 세 자리 번호도 있으시고.
네, 저 같은 경우는 의미가 없었어요.
108번. 아, 109번.
109번이었는데 108번 하고 싶었는데 감독님이 108번 하는 바람에 그냥 109번.
109번.
아, 이거 또 얘기하면 또 뭐, 저는 결혼 기념일.
예. 아,
9월 6일. 9월 6일.
뭐야, 그거. 나는 몰라서. 아, 난 몰라서.
어떤 의미를 가지고 계세요? 109번.
저는 10월 9일이죠.
네. 뭔가요?
같이 어디 가서 식사한 날인가?
네, 대동단결팀 대 천하무적팀 본격적인 경기가 시작되기 전 간단한 이벤트가 펼쳐졌는데요. 영화에서 앞이 보이지 않는 검객으로 출연한 황정민 씨가 눈을 가리고 사과를 잘라보았습니다. 그 결과는 자, 누군가 한 입 베어먹은 것 같죠? 자, 갑자기 전 스태프들이 환호하는 이유는 뭘까요? 네, 바로 홍일점 한지혜 씨의 응원이 펼쳐졌기 때문인데요. 한지혜 씨의 응원은 상대팀의 마음도 흔들어 놓았다고 합니다.
누가 이길까요?
아, 뭐 아까 얘기하더라고요. 조선 최고의 무장이라고 승원이 형이. 이미 제가 한번 전철을 밟고 왔는데 또 2인자인 것 같기도 하고. 예, 아무튼 오늘 꼭 이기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방망이로서.
오늘은 방망이로서.
예, 방망이로서.
아니, 근데 오늘 지면 제가 알기로는 티켓을 VIP 시사회도 가셔야 되고 티켓을 20장을 사야 된다고 들었어요.
예. 저희는 그런 생각 안 하고 있습니다.
아, 전혀.
예, 전혀 저희는, 예, 그럼요.
염두도. 네.
우리가 건 거는 이제 지면은 뭐 제가 한 달간 천하무적 야구팀을 위해서 감독을
오, 의향이 있으신 건가요?
없죠.
<laughs> 그럼 반드시 오늘 이겨야 되겠네요.
오늘 이겨야죠. 예.
예. 각 팀의 내기를 건 승부가 드디어 시작됐습니다. 자, 차승원 씨 먼저 시원하게 한 방 멋지게 날려주셨는데요. 대동단결팀의 계속되는 안타에 모두들 신이 났습니다. 과연 오늘의 승자는 누가 될까요? 잠시 후를 기다려주세요.
오늘 그 대동단결팀이 이렇게 잘할 수 있는 데는 주역은 누굴까요?
한지혜 씨.
그죠? 감독님이 지혜 씨만한 응원을 좀 해주세요.
지혜 씨를 위해서?
네, 네, 네.
아까 그거? 열심히.
자, 지혜 씨의 매력은 어떤 건가요?
그런 거 물어보지 마세요.
왜요, 왜요, 왜요? 요 자리에서 듣는 거예요.
물어보세요.
아무리 구박을 해도 주눅이 안 들어.
주눅들지 않네.
주눅이 안 들어.
아, 그게 매력인가요?
어제 한 거 오늘 또 해야 돼.
여길 떠나.
세상과의 의리를 지키려는 전설적인 검객 황정민, 난세를 틈타 반란을 일으키려는 역적 차승원, 그 야망을 가진 남자를 사랑한 기생 한지혜, 세상을 향한 울분이 가득한 서자 백성현, 조선시대 억압적인 세상에 부딪히며 자신을 둘러싼 속박에서 벗어나고자 했던 네 인물의 이야기를 다룬 작품입니다.
이 썩어빠진 나라를 쓸어버리자. 그런다고 세상이 달라질 것 같아? 우리가 같이 살자고 꾼 꿈이 이게 아니요. 아니요. 이거 다 같이 쫓는 꿈이요.
그 이몽학의 나라를 엎으려고 하는 거를 막는 사람과 또 원수를 찾아가는 사람과 그 사랑하는 이몽학을 사랑하는 또 백지와 그 관계들이 다 똑같이 이렇게 배분이 분배가 잘 되어 있어요.
분배가 지혜 씨가 중국에서 드라마를 찍고 있어요. 그래서 아마 이 영화가 잘 되면 중국 쪽에서도 굉장히 호응도가 좋지 않을까.
중국 팬분들을 또.
그럼요.
네. 그 중국어로 우리 팬들에게 좀 인사를 미리.
아, 요거 재밌겠어. 요거 재밌겠는데, 요거.
딱 세 마디 할 줄 알아요.
네, 예, 카메라 보시고. 예.
뭐, 您好, 辛苦了,明天见.
오.
오, 무슨 내용인가요?
안녕, 수고했어, 내일 봐.
네, 25대 13 대동단결팀의 승리로 끝이 났는데요. 천하무적팀은 아쉬움에 변명 아닌 변명을 해봅니다.
감독님! 네. 감독님이 영화 감독이 아니고 야구 감독이라는 얘기가 있어요.
자, 이긴 자의 여유 있는 소감 한번 들어볼까요?
오랜만에 진짜 야구를 했는데 너무 좋더라고요. 잔디 이렇게 밟고 그러니까 너무 좋았어요.
누가 있어요?
의외로 김성수 씨가 되게 잘할 줄 알았는데 잘 못하시더라고요.
치우 씨한테 많이 실망했어요. 치우 씨한테. 왜요?
에이스인데.
외형은 메이저리거. 메이저리거였어요, 외형은. 근데 던지는데 이렇게 공은 할 때가 스피드는 제일. 그래서
제가 타격할 때 이게 잘못 휘둘러서 포수 저기 이하늘 형님 얼굴 맞으신 거랑 그리고 제가 파울볼을 쳤는데 동호 차 유리가 깨졌다 그러더라고요.
진짜로?
네.
진짜로? 그 날아간 게 거기까지 날아간 거예요?
예, 그래가지고 앞으로 좀 날아갔으면 좋겠는데 왜 하필 뒤로 날아가요?
말해놓고 보니 참. 어쨌든 저희 영화 속에서 저희가 화려한 그런 검술을 볼 수 있다고 들었거든요. 연습이 되셨어요? 정말로 진지하게 여쭤보는 건데.
이거랑 칼 휘두르는 거랑 방망이 휘두르는 거랑 전혀 연관성이 없어요. 전혀 연관성이 없어요. 전혀 개연성이 없어요.
희망이 있습니다.
해악이 있습니다.
황정민, 차승원, 백성현, 한지혜가 있습니다.
이준익 감독님 계십니다.
슬쩍 눈치를 보죠. 네, 유쾌하고 즐거운 만남 현장이었습니다.
그건 아닌데. 그건 아닌데.
네.
뭐라고?
네.
레디, 액션.
언제나 아름답고 청초한 그녀, 성유리 씨를 만나왔습니다. 화창한 봄날에 광고 촬영 중인 성유리 씨를 오랜만에 볼 수가 있었는데요. 아, 성유리 씨 잠깐만요. 아우, 오늘 너무 아름다우세요.
네.
네, 오늘 어떤 촬영하시는 거예요?
오늘 화장품.
<laughs> 정말 아름답죠?
집에 한번 들어가면 잘 나오지 않는다는 얘기가 있던데요.
가평이에요.
예전에는 그랬는데요.
아, 예, 예.
요즘은 집에 있으면은 그냥 우울해지고 <laughs> 그래서 되도록이면 나가려고 하는데요.
<laughs> 네.
또 체력이 약해서 금방 또 들어오긴 해요. <laughs> 글쎄 요즘에 집에서 가내수공업을 하거든요. <laughs> 옷 리폼하는데 재미를 들려서요. 요즘 그런 거 하면서 놀아요. <laughs>
시나리오를 또 쓰는 게 취미시라면서요.
할머니랑 손자 얘기도 있고요.
어.
뭐 스릴러도 하나 있고요.
아, 스릴러 어떤 내용이에요?
네.
이 얘기를 듣고 또 투자를 하시고 싶은 분들이 많이 계시거든요.
네. 일단 한 남자가 이제 사랑을 위해서 이제 성형, <laughs> 전신 성형을
네. 전신성형. 오.
해서
어디서 많이 들어본 얘기긴 한데요. 예.
그러니까 제가 제일 먼저 썼는데 그게 벌써 영화로 나왔어요. 그게 한 발씩 느려져.
이 봄의 여신 같은 성유리 씨에게 최근 이슈가 되고 있는 질문을 해봤습니다.
건어물녀 혹시 아세요? 뭔지?
번호 물려요?
예.
아니, 모르는데.
그러니까 퇴근 후에 집 밖에 나가지 않고 TV 앞에서 마른 안주에 맥주 한 잔을 즐기는 여성. 연애 세포가 메말라서 건어물녀다.
아,
뭐 남자친구도 없는 것 같고 해가지고 저희가 건어물녀 테스트를 잠깐 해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 혼자 TV 보며 맞장구 치는 일이 잦다. 요건 예, 웬만한 사람 다 그러지 않나요?
네.
예, 맞고.
네.
자, 두 번째, 최근 가슴이 두근거린 게 계단을 오를 때가 전부다.
아, 네.
네, 아우, 위험한데요. 지금 벌써 두 개인데. 자, 세 번째, 문자를 단답형으로 짧고 늦게 하는 편이다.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아, 그건 아니고요.
네.
예. 자, 네 번째, 주위 친구들 대부분 남자친구가 없다.
네.
일단 건어물녀 등극하셨습니다.
시간이 흐를수록 한층 더 깊어진 연기를 선보이는 배우 성유리 씨.
이원선이라고
그녀의 꿈은 과연 무엇일까요?
모르세요? 2010년에는 성유리가 깐느에 진출했습니다. <laughs>
깐에서 여우주연상.
아, 그냥 레드카펫 한 번만 밟고. <laughs> 뭐, 조금 커리어 우먼 같은 캐릭터도 해보고 싶고, 또 뭐, 악역도 해보고 싶고, 팜므파탈도 해보고 싶고.
한번 보여주실 수 있어요?
네? 아.
성유리 씨가 악역을 할 수 있을지, 이렇게 착한 얼굴에서.
뭐라고? 뭐라고?
예. <laughs> 초면인데. 초면인데, 아, 아버님을 닮으셨군요.
네, 촬영 시간이 많이 흘러도 밝은 표정과 또 진지함을 잃지 않은 성유리 씨. 훈훈하죠?
부모님들도 혹시 성유리 씨를 많이 자랑스러워 하시겠지만, 유난히
네.